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찬의목사입니다 오늘도 성경읽도 프로젝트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창세기 10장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원역사를 어, 읽고 있는데 어, 이제 아브라함이 나오면 그때부터 족장사로 우리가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 10 1장 또는 10장까지 읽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시간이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그러나 처음에 이 훈련의 과정에는요 시간을 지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처음부터 지쳐버려서 이 아름다운 좋은 습관이 우리의 삶에 배기 전에 네, 그 전에 우리가 지쳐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가급적이면 시간을 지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창세기 10장부터 천천히 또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 읽으시다가 목이 마르시거나 다소 좀 어려우시면 잠시 멈추시고 물도 한잔 드시고 오셔도 좋겠습니다. 그럼 10장부터 읽겠습니다. 노아의 아들 샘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색과 디라스요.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기딤과 도단임이라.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삽드가요. 라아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며 구스가 또 니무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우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우 앞에 니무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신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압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아수르로 나아가 니누웨와 르후보들과 갈라와 및니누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임과 납두힘과 바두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돌임을 낳았더라. 가슬루힘에게서 블레셋이 나왔더라. 가나안은 장자 시돈과 헷을 낳고 또 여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알가 족속과 신 족속과 아르와 족속과 스말 족속과 하맛 족속을 낳았더니 이후로 가나안 자손의 족속이 흩어져 나아갔더라. 가나안의 경계는 시돈에서부터 그라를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였더라. 이들은 하메의 자손이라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아스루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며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으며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의 세상이 나뉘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은 알모닷과 셀렙과 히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이들은 다 욕단의 아들이며 그들이 거주하는 곳은 메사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의 동쪽 산이었더라. 이들은 셈의자손이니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아멘 11장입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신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족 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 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샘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샘은 백세 곧 홍수 후 2년에 아르박사스를 낳았고 아르박사스를 낳은 후에 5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아르박사스는 35세에 셀라를 낳았고 셀라를 낳은 후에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셀라는 30세에 에벨을 낳았고 에벨을 낳은 후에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에벨은 34세에 벨렉을 낳았고 벨렉을 낳은 후에 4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벨렉은 30세에 루를 낳았고 루를 낳은 후에 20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루는 32세에 수룩을 낳았고, 수룩을 낳은 후에 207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수룩은 30세에 나홀을 낳았고, 나홀을 낳은 후에 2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나홀은 29세에 데라를 낳았고, 데라를 낳은 후에 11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데라는 70세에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하란은 그아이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루에서 죽었더라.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들었으니, 아브람의 아내의 이름은 사레며, 나홀의 아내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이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사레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데라가 그 아들 아브라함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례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아멘. 12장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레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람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모래 상수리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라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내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서 그가 그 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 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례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워낙건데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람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하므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람을 후대하므로 아브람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례의 일로 바로와 그 집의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내가 어찌하여 그를 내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하였느냐? 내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함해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아멘. 13장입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가나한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로색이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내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로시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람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동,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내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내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수 있을진데, 내 자손도 셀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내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물의 상수리 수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재단을 쌓았더라. 아멘 네 14장입니다. 당시의 신할 왕 아무라벨과 엘라살왕 아리옥과 엘람왕 그돌라오멜과 고임왕 디다리 소돔왕 베라와 고모라왕 비르사와 아드마왕 신압과 스보임왕 세메벨과 벨라 곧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시 띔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배반한지라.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족속을, 함에서 수스족속을, 사회 기라다임에서 엠족속을 치고 호리족 속을 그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엠미스밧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와서 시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 엘라왕 그돌라오멜과 고임왕 디달과 시날왕 아무라벨과 엘라살왕 아리옥 네 왕이 곧그 다섯 왕과 맞선이라. 시딤 골짜기에는 역청 구더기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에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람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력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알리니 그때에 아브람이 아모리 족속 마무레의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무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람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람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담의 색 왼편 호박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브라함이 그 돌라오멜과 그와 함께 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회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제이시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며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가 가지라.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제이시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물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아멘. 네 오늘은 이렇게 장세기1 4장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아브라함의 모습을 아브라함의 모습을 우리가 어, 살펴보고 있는데요. 어, 보면은 크게 세 가지 정도는 참 제가 본받고 싶다라고 하는 모습들이 있었어요. 물론 동일한 사람이고 우리와 같은 죄인이지만 아브라함을 보면서 참 배우고 싶은 점들이 있다라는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곳으로 믿음으로써 나아갔다는 것이겠죠. 하나님이 부르시고 또 하나님이 지시하신 그 땅으로 나아갈 때에 두려움이 왜 없었겠어요. 그렇죠 그러나 그가 믿음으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또 롯을 떠나보낼 때에 그의 모습이 참 배려가 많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 롯을 보낼 때에 먼저 본인이 더 좋은 땅을 어, 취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롯에게 양보합니다. 네가 만약에 왼편을 택하면 내가 오른편으로 가고 네가 만약에 오른편을 택하면 내가 왼편으로 가겠다라고 하는 그의 배려심. 또 그의 사랑의 마음들을 참 보면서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자신의 조카 롯이 사로잡혀 갔을 때에 그가 자신의 사람들을 이끌고 가서 롯을 도와준 장면인데요. 평소에 그가 훈련되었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318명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가 있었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이처럼 평소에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사랑하는 조카 로시 위기에 빠졌을 때 그를 도울 수 있었고 그뿐만 아니라 그 수많은 사람들을 다시 포로에서 집으로 돌이킬 수가 있었던 것이죠. 우리도 때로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쓰임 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에게 또 우리의 이웃들에게 우리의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고 그들에게 도움이 될수 있기를 소망하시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안에서 매일매일 준비되어야 되겠습니다. 그 날이 언제가 될지는 알수 없지만 준비되어 있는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용하시고 그때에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고 가장 하나님께서 지혜롭게 여기시는 그때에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실 줄 믿습니다. 물론 아브라함이 보여준 실패하는 모습들이 있지요. 지금의 우리의 문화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모습들도 있습니다. 아내를 누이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모습들요. 그럼에도 제가 한 가지 더 생각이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연약하고 두려움이 많은 죄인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고 그의 삶을 선하게 이끄셔서 정말 진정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 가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이 연약해 보이셔도 실망하지 마십시오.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절대로 저와 여러분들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날마다 날마다 더 세워 가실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주님 안에서 평안한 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